그러면 안 가는 게 낫잖아. 하려고 하면 또 뭐 돈 비용이 많이 들잖아. 그죠?
예, 맞아요.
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 뭐, 여기 뭐 내가 뭐, 한 가지란 말이야.
예,
내가 본인하고 아무런 우리가 이해관계 없지만 이 사람이 가장 좋은 내가 멘토링이 뭘까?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
예,
아무런 생각이 없다고 이제 사주 한번 볼게요, 이제. 이게 우리 사랑이라 하는 거거든. 우리 방송하는 사람들이 사랑이 꼭 있어야 됩니다. 사랑. 본인하고 내가 없지만 같은 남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참 사랑의 그 오빠 같은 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
예,
이보다 8살이나 어리니까.
예,
이제 조금씩 이제 도사 한번, 도사 집에 왔다 가면 귀가 좀 이제 중심이 잡힙니다. 혼란한 게.
예, 예,
이 도사만의 그 탤런트가 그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그래. 한번 봅시다. 사주가, 전체적으로. 이 본인의 이게 완전 비급이 왕하단 말이야. 아, 강하다. 강하다. 이게 왜냐면 특히 이게 이제 우리 일주에 이제 벽호가 있으면 강합니다.
예,
강한 살기는 또 이성을 많이 좋아한다 보면 남자를 많이 좋아한다. 재물도 많이 좋아한다. 투자 투기가 돈 많이 날렸을 기다. 성향은 짠돌이 성향이 돈 한 번 안 쓴다. 알뜰하게 검소한 소비하고 알뜰하게 꿈을 꾸는데 가끔은 이 급제 성향이 발동하면 돈을 어문대로 투자 투기하다가 돈 좀 날렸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바른 인성, 착한 사람이다. 근데 화나보면 못 참는 거야.
맞아요.
화나보면 두드려 깨본다. 그러면 얘기가 입에서 툭 튀어나와 붙잖아.
예,
이 양인이라 걷는 거, 이거 확 막 두드려 깨본단 말이야. 그 대신 뭐 공부나 기술은 일차를 해서 되거든. 너무 정교하게, 섬세하게, 완벽하게 불안장애가 좀 있다. 불안장애.
예, 맞아요.
본인의 말과 행동은 일치하지만 너무 강한 주장은 금물입니다.